안녕하세요. 고준희 하우스tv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이렇게 집 안에서 멋진 산전망을 그림처럼 보실 수 있는 아주 멋진 전원주택을 찾아 나왔습니다. 어, 위치는 경기도 남양주시 조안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총 여덟 세대로 공급이 됩니다. 아, 진짜 멋져요. <laughs> 오시는 길도 이 지금 뭐 꽃들이 만발하고 있는 계절이라서 드라이브하는 느낌으로 즐겁게 왔고요. 그리고 딱 도착했을 때도 집안 내부에서 보여지는 전망이 너무 평화롭고 예쁘고 좋습니다. 이 앞에 예쁜 전원주택 단지까지 보이니까 훨씬 더 또, 어, 기분을 설레게 하는 것 같아요. 오늘 보실 현장의 대지 면적은 총 백십일 평에 도로 지분 열아홉 평입니다. 대지 전용으로는 구십육 평이 되겠네요. 그리고 연면적은 총 이 층 구조로 오십구 평입니다. 밑에 지하주차장 공간까지 보시면 총 사-, 실사용 평수는 약 칠십 평이 넘는 것 같아요. 밑에 넓은 지하주차장과 또 지하주차장에서 바로 진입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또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에도 편리하게 주차장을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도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이 있고요. 일 층 거실 공간도 오픈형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어, 집안에만 있어도 정말 시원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또 밖을 보면 훨씬 더 시원하고요. 오늘 보실 영상의 분양가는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어, 육억대로 정말 넓으면서도 그리고 주변 깨끗하고 뭐 철탑도 없어요. 깨끗하고 또 단지 바로 앞에 사 차선 도로 확장 계획이 있어서 위치적으로도 좋아지는 전원 마을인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는 약 삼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서 차량 이용하셔도 좋지만 여기 단지 앞에까지 셔틀버스가 운행 중이에요. 그래서 초등학생 자녀 있는 세대에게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제이 외곽순환도로 조안 아이씨가 자차 삼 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화도 아이씨는 자차 십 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공사 중인데 삼봉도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터널이 개통 예정이에요. 터널이 개통되면 더욱 더 빠르게 또 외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주변에 보시면 또 산책하시거나 여유 즐기실 만한 공간도 많아요. 북한강 이 킬로미터 정도의 산책로가 있고요. 그리고 두물머리, 물의 정원, 또 세미원, 남양주 촬영소 등 또 지인분 오셨을 때 손잡고 이렇게 어, 같이 가실 만한 공간도 많습니다. 그럼 남양주시 조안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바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남양주시 조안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외관의 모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어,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집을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지금 어, 이 집 앞에서 본 배경이 이렇게 굉장히 멋집니다. 높은 산과 또 그리고 예쁜 전원주택들이 즐비하게 또 모여있는 작은 전원 마을입니다. 어, 앞에 도로가 바로 있어서 차량으로 이동하시기는 굉장히 편리하고요. 도로에서 바로 어, 약 오십 미터 정도만 들어오시면 어, 단지 내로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여덟 개 동으로 지어지는 집이고요. 어, 전망이 다 잘 보이는 방향으로 잘 지어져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요 맨 끝쪽에 자리하고 있는 세대 보여드릴 텐데요. 어, 주차장에서부터 외벽이 전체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보기에도 튼튼해 보이는 집이고요. 어, 주차장에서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차장 보여드리면 어, 이 직렬로 두 대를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두 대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약간은 이제 직렬이라는 게 번거로움이 있지만 그래도 공간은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큰 차량 두 대도 이렇게 넉넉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오버헤드 도어 설치된 모습이고요. 또 바닥은 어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맨 끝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어 수납창을 짜드렸네요. 이렇게 어 칸칸이 어 외부에 두셔야 되는 물건들은 이쪽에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캠핑용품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직렬로 놓으셔야 되는 불편함은 있지만 그래도 공간이 넉넉해서 좋습니다. 위쪽으로도 조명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에서 바로 내부로 진입하실 수 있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계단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창고 공간 만들었네요. 음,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불로, 불이 들어오지 않아서 약간 어둡기는 하네요. 어, 여기서 이제 신발 갈아 신으셔야 되고요. 어, 올라가실 때는 예, 원목 계단이라서 신발 벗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계단은 내부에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저는 대문을 이용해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대문은 아직 설치 전이고요. 어, 계단 이용해서 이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은 전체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벽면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여기도 다 약간 단차 있으니까 이쪽에는 예쁜 화분들 놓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바로 현관 모습 보이고요. 현관 앞쪽으로는 이렇게 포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비가 바로 들이치지 않아서 좋을 것 같아요.
현관문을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요. 아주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단열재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육중한 현관문을 시공을 했습니다. 디지털 도어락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현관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은 그리 넓지는 않아요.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골드톤의 블링블링한 현관 타일인데요. 어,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청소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세 칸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입니다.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어, 일단은 여기가 일 층에 거실 공간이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오픈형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 층에 어, 안방으로 쓰실 수 있는 침실과 그리고 욕실, 세탁실, 그리고 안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먼저 넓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만 보셨을 때는 거실 공간이 크게 어, 멋, 멋스럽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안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멋집니다. 위쪽으로 이렇게 오픈형 복층으로 되어 있는 보이드 구조의 오픈형 거실입니다. 앞쪽으로는 전면창과 그리고 위쪽으로 픽스창 이렇게 세 군데 나뉘어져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예쁜 샹들리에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픈형 복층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개방감이 커서 또 답답한 걸 싫어하시는 분은 오픈형 복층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소파는 이쪽에 사 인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트 월 공간 보시면 어, 역시 이제 오픈형 복층답게 위쪽까지 쭉 올라가는 아트 월 공간을 멋지게 마련을 했습니다. 비앙코 카라라 문양의 폴리싱 타일로 어, 약간 대리석 느낌으로 <laughs> 나게 만들었고요. 바닥 역시 같은 비슷한 타일로 해서 주방과 같이 바닥 시공을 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고요. 이렇게 소파 공간에 앉으셨을 때도 이 층에서 또 가족분들 소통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예, 바로 앞쪽으로는 이 거실에서 나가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펼쳐져 있고요. 이쪽이 이제 잔디마당 공간이 되겠네요. 거실 창호는 엘지 지인 시스템 창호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튼튼해요. 사실 아주 세련된 집은 아니지만 자재라든지 이 집을 지으신 모습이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예, 앞쪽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텃밭 공간 마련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데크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데크 테라스로 넓게 시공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여기가 이제 잔디마당 공간이 되겠죠. 아직 잔디는 시공이 되지 않았고요. 전체 잔디 마당 공간은 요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여기는 바로 주방에서 나와서 바베큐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넓네요. 여기 큰 테이블 놓으시고, 어, 앞쪽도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예쁜 전망 보시면서 또 바베큐 파티 그리고 지인분들과 좋은 시간 나, 나누실 수 있는 곳입니다. 전망이 너무 좋아요. 여기 이렇게 예쁜 전원주택 마을도 보이고, 이 앞으로는 이렇게 산들이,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숲세권이라서 어, 조용하게 전원생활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딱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마당 크기도 이 정도면 또 가꾸면서 보실만 하고요. 이렇게 거실 창 그리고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시원시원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다시 이제 주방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도 거의 뭐 문만 안 달았지 아예 다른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이렇게 분리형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앞쪽으로는 식탁 놓을 수 있는 다이닝 공간, 그리고 뒤쪽으로는 조리하실 수 있는 조리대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다이닝 공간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여지겠는데요. 지금 사 인용 식탁 놓으셨는데 육 인용까지도 들어갈 것 같아요. 아주 넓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육 인용까지는 딱 들어갈 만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예쁜 눈꽃 조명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자, 이렇게 거실에서 바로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을 나갈 수 있어서, 어, 동선도 굉장히 편리하고 이 식탁에 앉으셨을 때도 옆쪽으로 뻥 뚫린 전망이 보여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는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제 조리대 공간인데요. 어, 전체적인 주방 가구를 베이지 톤과, 어, 약간 하장, 하부장은 짙은 톤으로 해서, 어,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차분한 느낌을 주었고요. 두구 인덕션과 한구 하이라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하츠 제품의 렌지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매직 제품의 광파 오븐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어, 깔끔한 색상, 색감으로 예쁘게 잘 만드셨네요. 그리고 큰 환기창이 있으니까 환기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볼이 깊은 사각 싱크볼로 싱크볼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행주 도마 살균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어, 기본적으로, 어, 옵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이쪽에도 수납 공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예, 조리대 공간 이렇게 앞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조리하실 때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주방 공간이 굉장히 아늑하게 느껴지네요.
거, 거실도 개방감이 아주 크고요. 그리고 그 이제 일 층에 있는 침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는 안방으로 쓰셔도 좋을 만큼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바닥 역시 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큰 창으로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면 이렇게 안쪽으로 드레스룸과 욕실이 또 있기 때문에, 어, 안방으로 쓰셔도 좋은 일 층의 침실 공간이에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어, 여기는 이제 끝쪽으로 작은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옆쪽으로도, 어, 폭이 넓기 때문에 붙박이장은 이쪽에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연결해서 기역자로 추가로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는 이렇게 작은 세 칸이 마련되어 있는데 혹시라도 여기 뭐, 어, 자녀방으로 쓰신다면 이 정도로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욕실 공간 되어 있는데요. 어, 환기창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된 모습이고요. 큰 거울 수납장과 그리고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까지, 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욕실이 있기 때문에 일 층의 침실은 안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넓은 일 층의 침실 공간이었고요. 그리고 다시 나오시면 바로 옆쪽에 이제 세탁실 공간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김치냉장고 놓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이제 게스트 욕실인데요. 여기는 손님 오셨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 공간이에요. 환기창과 그리고 간단하게 용변 보실 수 있게 간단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 공간은 전체 다 보셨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 보시면 또 하나의 문이 있는데요. 어, 여기는 아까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출입문입니다. 그래서 지하 주차 공간에서 바로 주차하시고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눈비 오는 날은, 어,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문이 달려 있으니까 또 난방이나 소음면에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나가서 옆에 있는 이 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계단 난간대도 이렇게 튼튼하네요. 약간, 어, 옛날 집 생각이 나긴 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오픈형 구조라서 바로 거실 공간 이렇게 소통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내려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어, 오픈형은 시원하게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층 구조는 이 옆쪽으로 넓은 거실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계단 왼쪽 편으로 두 개의 침실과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 왼쪽에 있는 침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두 개의 침실이 나란히 되어 있는데요. 방들이 다 넓어요. 이렇게 큰 창으로 시공될 만큼 넓은 사이즈고요. 큰 침대 놓으시고 침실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어, 이렇게 남의 집이 보이는 게 아니라 산이 보이니까 전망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래까지 내려오는 큰 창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딱 지금부터 예쁜 계절이 <laughs> 시작된 것 같습니다. 어, 사계절 예쁜 전망 보실 수 있는 침실 공간이고요. 예, 간접 조명까지 잘 설치된 모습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또 하나의 침실 자리하고 있는데 여기도 방이 넓습니다. 그래서 침대와 가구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이고요. 옆에는, 어, 여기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총 네 칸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으니까 뭐 자녀분 쓰실 때도 침대와 뭐 책상 정도 놓으시고 충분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문 열고 나가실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이렇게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자, 나오시면 지금은 흙으로 되어 있지만 데크 테라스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부 데크와 일부 잔디 마감하시면 두 개의 정원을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꽤 넓은 사이즈라서 이렇게 캠핑 온 것처럼 이렇게 꾸며주셨는데 뭐 뒤쪽은 바로 숲이니까 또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또 지인분들 오셨을 때도 이렇게 캠핑 나는 느낌으로, 어, 재밌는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그리고 다시 나오셔서 바로 옆쪽에 이 층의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이 층의 공용욕실에는, 어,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된 모습이고요. 역시나 이제 환기창, 거울 수납장, 그리고 비데가 또 탑재가 되어 있는 양변기까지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이고요. 예, 복도 공간 이용해서 맞은편 쪽에 있는 넓은 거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여기가 최고네요. <laughs> 거실보다도 여기에 있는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층의 거실 공간으로 쓰셔도 좋고, 침실이 부족하시다고 하면 약간 가벽 설치하셔서 침실 공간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앞쪽에 큰 픽스창과 옆쪽으로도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긴 뭐 모든 사방이 멋진, 어, 산전망이라서 제대로 뭐 전원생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밖에 나가셔서 <laughs> 테라스 공간까지 있네요. 어, 여기도 역시나 이제 큰 창이라서 시스템 창으로 시공을 했고요. 나와서 보시면 어, 딱 티테이블 놓으실 만한 공간이에요. 그래서 티테이블 놓으시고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어, 위쪽은 이렇게 포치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앞쪽 막으셔서 어, 선룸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현재는 이 넓은 공간은 아니라서 티테이블 정도 놓고 앞을 딱 바라보셨을 때 이렇게 멋진 숲전망을 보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에요. 이렇게 이 층에 아주 넓은 거실 공간이 있어서 두 세대가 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 층과 이 층이 좀 넓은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대가족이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야, 여기는 뭐 진짜 너무 좋네요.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너무 멋진 전원 풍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남양주시에 위치한, 어, 전원주택이었고요. 육억 후반대로 넓게 잘 나온 집입니다. 어, 일단 집 안에서 뭐 풍경들이 너무나 멋진 집이고요. 그리고 구조도 시원시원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잘 나온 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남양주시 조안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